잼 안 발랐어 했지.
음, 맛있어.
맛있어.
수야, 잼 안 발라도 맛있어?
초코 안 꺽했다.
응?
포크 안 꾹해져.
음. 수야, 이거랑 같이 먹어봐.
어?
아이고, 어어.
괜찮아.
엄마가 갖고 있어봐.
응.
음, 맛있다.
맛있어. 먹어봐.
음,
음!
<laughs> 니 리액션 좋네. 그 빵이랑 같이 먹어, 수호야.
여기 빵에 이렇게 꼭꼭꼭 찍어서 응, 먹어봐.
앙.
응, 어때?
응, 맛있어.
맛있어.
수 몇 점이야? 몇 점이야?
음, 응.
몰라 그런 거.
응이 아니라 몇 점이냐고 물었잖아.
땡이야.
백 점이야.
아, 백 점이야?
아이고.
응,
수 배 많이 고팠나 보네.
응.
응, 배 많이 고팠어.
이건 많이 먹으면 삼촌, 너, 삼촌, 삼촌 안 물려.
응. 아.
떠서.
응.
응.